네, 반갑습니다. 세력을 추적하는 불멸의 사마입니다. 자, 포켓 네트워크가 지금 상장 이후에 내리막길만 걷던 코인인데, 자, 하지만 최근 들어서 갑작스러운 거래량 폭발과 함께 차트가 미묘하게 숨을 고르고 있다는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상장 첫날에 170원까지 치솟았던 가격은 지금 30원대 초반까지 거의 80% 이상 빠진 상태죠. 자, 그런데도 최근 들어서 이 바닥에서 세력의 미세한 손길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구간 25원에서 30원. 자, 이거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매집 구간으로 보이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지금 하루 거래량이 몇 배씩 튀어오르는 패턴. 자, 이거는 단순한 개미들의 반응이 아니죠. 자, 이거는 거의 물량 회수 작업에 가까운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게다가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하던 흐름이 이번 주 들어서 다시 밴드 안으로 복귀했습니다. 자, 이거는 보통 세력이 시세를 다시 통제하기 시작했다는 초입의 신호로 보시면 되는데, 자, 현재 저항선은 59원. 자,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자, 모든 반응은 일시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하지만 만약에 이 구간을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강하게 돌파한다면, 자, 첫 번째 타겟은 85원. 자, 두 번째는 120원까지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 포켓 네트워크는 폭락의 끝자락이 아니라, 자, 세력의 재진입 초입 구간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조용한 지금이 오히려 세력에게 가장 좋은 매집의 타이밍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포켓 네트워크, 자, 이 프로젝트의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자, 이게 보면은 지금 다음에 1분기쯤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 그 타이밍, 지금의 움직임과 연결이 된다면, 자, 그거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세력의 반전 시나리오가 그려질 수 있습니다. 자, 그게 언제인지는 차트보다 먼저 세력의 발자국이 알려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자, 여기서 무리하게 그냥 추격 매수를 하시거나 그냥 무턱대고 물타기를 하시면 안 되고, 자, 세력들의 확실한 시그널이 왔을 때, 자, 이 시그널을 읽고서 세력들의 발자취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제가 지금 포켓 네트워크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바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 유통 물량, 시장 심리, 제가 이 네 가지를 지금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제 영상을 참고하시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근데 아무래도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을 공유하는 건 한계가 있겠죠. 자, 그래서 010-7249-0158, 자, 이 번호로 지금 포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지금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 네 가지와 실시간 타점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나는 지금 포켓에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확실한 눌림목에서 잡을 수 있도록 최적의 매수가 매도가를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만약에 나는 포켓 네트워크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반드시 수익권으로 탈출할 수 있도록 정말 디테일한 대응 전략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진짜 이런 핵심 정보들을 알고 대응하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 정말 천지차이입니다. 제가 진짜로 제 유튜브 성장과 구독자 증대를 위해서 100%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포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비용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